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아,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드시면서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랑하기를 원하고 또 사랑받기를 원하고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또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 그러면 이 사랑이나 행복이나 이 축복은 어디서 시작이 될까요? 관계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관계가 있어야, 관계가 좋아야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남녀와의 관계, 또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 또 친구와의 관계, 또 직장에서의 관계, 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는 수많은 관계들이 있습니다. 뭐 나는 관계가 없어, 필요하지 않아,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여러분 전화기에 아마 몇 분 정도는 최소한 전화번호가 있을 겁니다. 우리는 이런 관계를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러한 관계를 통해서 살도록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아, 관계가 형성이 되면요, 친밀해집니다. 그래서 관계가 좋아지면 좋은 감정이 생기고 또 축복을 경험하고 기쁨이 생기죠. 반대로 관계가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정반대의 현상이 일어납니다. 얼굴을 붉히고 서로 미워하는 감정이 생기죠. 자칫 잘못하면 이것이 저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를 잘 맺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끼리의 관계도 중요합니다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면 모든 관계가 깨집니다. 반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요, 모든 관계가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해야, 돈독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으로 사람과의 모든 관계 또한 축복이 되는 그런 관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나뭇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을 때 에, 생명을 얻습니다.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고요. 또 열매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구원이고 그것이 믿음입니다. 아, 그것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예수님께 붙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서라도 내가 힘들고 좌절될 때라도 절대로 나무 가지는 나무에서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붙어 있어서 언젠가는 열매를 경험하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삶의 열매를 맺는 기적, 나무가, 아, 나무가지, 나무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 언젠가는 열매를 맺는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언제 열매가 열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고 나무마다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붙어 있기만 한다면 반드시 열매의 축복을 여러분들 경험하게 될 겁니다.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우리 주님은 참 포도나무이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참 포도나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예수님께 날마다 붙어 있어서 언젠가 열매를 경험하는 기적을 우리가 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주님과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에게 참 생명을 보호받으며 또한 열매를 경험하는 귀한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앞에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